이쁘고 섹시하고 귀여운 청하가 레아 오빠를 맛봤으니까 레아 오빠는 청하만의 전용 식재료야. 앙? 아니 이거 하는데 이렇게 심장이 떨리지?
시청자들이 시청자 대부분이 다 이 사람을 다 알아요.
양님, 누나 따로.
어디 해볼까?
아니야.
아 근데 전혀
마지막
양님, 양님, 양님.
목소리가 귀엽지가 않아.
왜요?
내 목소리는 안 귀엽다고.
진짜 왜요? 진짜 왜요?
애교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면 돼요.
네.
갯모에
네.
전혀 모해하지도 않지.
안 하면 날 죽인다 뭔 소리야.
갯모에
모해하지도 않지.
아무도 모르게 잘라 먹으면 되죠 뭐. 아무도 모르게 중간중간 자르면 되죠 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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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왔어 다리?
아무도 몰라.
저요 보내놨어요.
대사를 어떻게 알아 저거를.
자, 당신은 청하와 만나서 행복하다고 말하였다. 당신은 청하와 남은 생활을 함께 보내고 싶다고 말하였다. 당신은 청하와 손잡고 뽀뽀하고 데이트하고 싶다고 말하였다. 네. 나는 있잖아 있잖아. 내가 너 좋아하니. 육육 가보고 싶니? 육육 언제나 청하만을 보게 해줄게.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죠. 있잖아. 청하는 할 말이 있죠. 내가 너도 좋아해. 뚜릉해 스릉해 따릉따르릉 전화가 왔죠요. 누구때요? 따랑한다고요. 저도 따랑해요. 우리 오늘부터 1일이에요. 뿌뿌 쪽쪽쪽. <laughs> 끝났어요. 끝났다고. 아, 진짜. 아, 진짜.
저만의 양님한테 진짜 큰 거 보냈어요.
안녕, 나는 예청아. 양양이로 그래서 나도 이제 당신의 하루를 귀여움으로 개탈 거야. 파란 양이의 무서움을 냥냥. 예청아의 양이는 당신의 추룹하러 왔자요. 예청한 양이 끼어지고 찌뽀 냥냥. 예청한 양이 이뻐했죠. 골고성에 부비부를 선물해줄 거다 냥. 아, 이뻐해주며 삐지삐지 삐지꼬야. 예청한 양이 쓰다쓰다 했죠요 냥냥. 아, 진짜.
만족 만족
아.
안 웃었어요?
만족 만족.
오케이.
안 웃었어요?
만족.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